안녕하세요. 예, <laughs> 삼월이네요. 삼월 새롭게 이 작은 큐티로 시작하는 여러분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삼월이 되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꽃들도 만개할 것들이 기대가 되고요. 날씨도 맑아질 것들이 기대가 되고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이 말씀 가운데로 더 깊이 나아갈 것에 대한 기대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봄에는 예수님 꼭 만나셔서 신실한 신앙생활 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본문 읽고 작은 큐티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죠. 오늘 본문은요, 시편 오십일 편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오 하나님, 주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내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내 모든 잘못을 없애주소서. 내 모든 죄악들을 다 씻으시고 내 모든 죄들을 깨끗하게 해주소서. 내가 저지른 잘못들을 알고 있으니 내 죄가 내 항상 내 앞에 있습니다. 내가 주께 죄를 지어 주께서 보시기에 악한 짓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내게 뭐라고 하셔도 주의 말씀이 옳으며 주께서 내리신 판단이 바릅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죄투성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나를 임신했을 때부터 나는 죄인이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도 심상치가 않네요. 그렇죠? 오늘 말씀은요, 이 시편에 기록된 내용 중에 다윗에 대한 이야기예요. 다윗 왕은요, 이스라엘의 좋은 왕 중, 왕 중에도 가장 좋은 왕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참 존경하는 인물이죠. 근데 이 존경하는 인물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존경하는 인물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꼬꾸라져서 주님의 처분만을 바라고 있네요. 어떤 상황에 있었는지 전도사님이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다윗이요, 어, 참 눈여겨보던 예쁜 여성이 한 명 계셨어요. 근데 그분은요, 이미 결혼을 한 상태였고요. 어, 우리아라는 장군의 아내였어요. 근데 우리아가 장, 전쟁터에 나가 있는 가운데 다윗이 이 밧세바에게, 어, 완전히 홀려버려서, 음, 밧세바와 동침을 하게 된 것이죠. 근데 그것도 물론 죄예요. 당연히 큰 죄죠. 근데 그걸, 그것보다 더 큰 죄는 뭐냐면요, 자신이 죄라, 그것이 죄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아를 오히려 더 험한 전쟁터로 몰아가서 결국은 죽도록 음모를 꾸며요. 그 전쟁터에서 살아서는 돌아오지 못하도록 이 코너로 자꾸 밀어붙였던 거죠. 거기에 대한 죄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가 개역개정을 살펴보면 선지자 나단을 만났을 때 뭐 찬송하는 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선지자 나단이 다윗에게 찾아가서 그것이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참 훌륭했던 것은 뭐냐면, 어, 다윗의 성품을 또 신앙을 우리가 잘 배워야 되는 이유 중에 음, 중요한 지점이 바로 그거 같아요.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가서 그거 죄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다윗은 그것을 깨달았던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것이 죄였구나. 이렇게 깨닫고 하나님 앞에 굴복하게 된 것이죠. 근데 좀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이거는 조금, 어, 우리가 좀 깨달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다윗이요, 한 여자를 범했어요. 유부녀예요. 그리고 다윗이요, 한 장군을 전쟁터로 내몰아서 죽게 만들었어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다윗은요, 통일 이스라엘, 통일 왕국의 왕 중에 왕이에요. 가장 지지율이 높은 왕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래도 돼요. 이 당시에는요. 다윗 왕이 잘못을 저질렀지만 현대에 우리가 바라보는 눈으로 봤을 때는 분명히 큰 잘못을 저질렀지만 다윗 왕은 그래도, 그래도 될 정도, 아무도 그에게 그것이 잘못된 일입니다 라고 말하지 못할 정도의 권력과 권위를 가지고 있었던 왕이에요. 그러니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찾아가서 그거 죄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이놈을 매우 쳐라! <laughs> 이렇게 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평생 자기가 죄, 저지른 죄를 죄라고 생각하지 않고 살았을지 또 모르겠어요. 다른 왕들이었으면 아마 그렇게 했을 겁니다. 다른 왕들이었으면 그 선지자 잡아서 죽이고요. 어, 자기는 죄라는 생각도 못하고 그냥저냥 또 다른, 똑같은, 똑같은 하루를 살아갈 거예요. 그러다가 또 다른 사람 범하겠죠? 또 다른 사람 목숨을 취하겠죠. 그러니까 이 다윗은, 다윗이 다윗 왕인 이유는 이 선지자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는 뜻이고요. 본인이 정말 진심으로 회개를 했다라는 이야기예요. 또 다윗 왕의 이 일대기를 잘 살펴보면요, 이 제사장이나 선지자들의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고 그들의 말에 순종을 많이 해요. 즉 하나님의 말씀과 굉장히 밀접하게 살았던, 그리고 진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했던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다윗 왕의 업적만 보고, 예를 들어 예컨대 어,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죠? 돌멩이 하나로. 그런 거 보고, 아, 다윗은 진정한 영웅이다. 나도 다윗처럼 되고 싶다. 다윗이 통일왕국의 어려운, 어려움을, 고난을 겪어내고 통일왕국의 왕이 되거든요. 그런 것을 보고, 아, 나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쓰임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다윗 왕은요, 제사장이나 선지자들의 말을 경청했어요. 어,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해서 다윗과 같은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읽어볼게요. 첫 번째 구절입니다. 오 하나님, 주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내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셔서 내 모든 잘못을 없애주소서. 내 모든 죄악들을 다 씻으시고 내 모든 죄들을 깨끗하게 해주소서. 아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거 완전히 꼬꾸라져가지고 회개하면서 기도를 하네요. 주님 여태까지 나 사랑한다고 함께 하자고 여기까지 끌고 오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이번 한 번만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내 죄를 없애주세요. 제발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나를 보살펴주세요. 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죠. 하나님이 매몰차신 분인가요? 뭐 하나님이 냉정하신 분인가요? 하나님이 이 다윗 왕에게 다윗을 사랑하지 않는 분이신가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은 다윗을 굉장히 사랑하셔요. 굉장히 아끼셔요. 그런데 이 다윗 왕에게 굉장히 지금 음, 이 다윗 왕이 느끼기에 하나님한테 죄를 졌다라는 생각, 내가 그 행위들을 한 것도 당연히 잘못되고 당연히 책임져야 마땅할 일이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외면했구나. 그 우리아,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취한 것도, 우리아를 나가서 죽게 한 것도 이거 하나님 앞에서 큰 죄구나. 이거를 깨달았던 거예요. 그러니 그 모든 잘못들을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여태까지 여기까지 함께 하셨던 주님의 은혜로 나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다음 구절 읽어보지요. 내가 저지른 잘못들을 알고 있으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습니다. 내가 주께 죄를 지어 주께서 보시기에 악한 짓을 했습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말했죠. 음, 왕이라면, 이 당시의 왕이라면, 이 고대사회의 왕이었다면 사실 뭐 자신의 부하의 아내를 범하고 자신의 부하를 죽음으로 내몰고 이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렇게 했어도 사람들이 한마디도 못했을 거라고요. 거기다가 이 다윗 왕은 굉장히 사람들이 좋아하는 왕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를 보세요. 내 죄가, 내가 그렇게 했던 행동들이 항상 내 앞에 있기 때문에 내가 더 이상 나아가지를 못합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께서 보시기에, 사람들이 볼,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이, 우리, 우리 다윗 왕님은 그 정도 해도 괜찮지 않아? 그 정도 해도 뭐 그게 큰 죄겠어? 그분의 업적이 있는데, 이 다윗의 업적이 있고 이 다윗의 능력이 있는데 그 정도 가지고 뭘 그래? 덮어! 뭐 이랬을지 몰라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어요? 내가 주께 죄를 지어서 주께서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기에 내가 큰 죄를 지었습니다. 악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즉 다윗은 뭐예요? 사람들의 관계에서 나의 죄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내 죄를 생각하고 돌이키고 회개하게 되었던 거죠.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꼭 이러셨으면 좋겠어요.
회개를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사람들의 평가보다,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판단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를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다음 구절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주께서 내게 뭐라고 하셔도 주의 말씀이 옳으며 주께서 내리신 판단이 바릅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서, 서론에서 설명한 것처럼, 서두에서 설명한 것처럼 어, 이 당시에 선지자 나단이 찾아왔어요. 나단이 찾아와서 다윗에게 그거 죄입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나단의 이야기를 하나님 말씀으로 들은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 말씀이 옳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완전히 회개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도 하나님 말씀 앞에서 정직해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남에게 하는 거 아니고요. 저 사람에게 하는 말 아니고요. 저, 저 내가 미워하는 사람한테 하는 말 아니고요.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시길 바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판단이 언제나 옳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신앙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구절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그렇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죄투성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나를 임신했을 때부터 나는 죄인이었습니다. 아멘. 되게 멀리 가네요. 즉, 내가 이 앞에 있었던 일들도 죄를 지었지만, 이 죄 때문에 내가 회개하고 있지만, 사실 나의 이 죄를, 이 죄로 말미암아 나의 인생 전체를 돌아보며, 주님 내가 죄인이었군요. 어머니의 태중에 있을 때부터 내가 그렇게 더러운 죄인이었군요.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이 다윗 왕은 다윗이 훌륭한 신앙인이라고 평가받는 이유는 자신이 저지른 잘못, 그거 하나 면피하려고 회개한 것도 아니었고요. 그 죄로 말미암아 자신의 전체 인생을 돌아봤던 거예요. 그 전체 인생을 돌아보니까 어때요? 아, 내가 어머니의 태로부터 있을 때부터 죄인이었구나. 아, 내가 여기 이러고 있을 사람이 아니었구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어머니의 태중에서부터 나를 작정하셨으므로 지금 여기까지 왔구나. 나 하나님 아니었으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왕? 그거 하나님이 기름 부어주시지 않았으면 나 될 수 없었구나. 이거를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보통 사람들은요, 죄를 짓게 되면요, 그거 면피하려고 발악을 합니다. 발악. 이거 어떻게 하면 들키지 않을까? 이거 어떻게 하면 처벌받지 않을까? 이거 어떻게 하면 숨길 수 있을까? 전전긍긍합니다.
여기에 드리는 노력보다 오늘 다윗처럼 이 죄를 지었을 때 회개를 하면 우리에게 인생 전체를 조망할 수 있고 인생 전체를 하나님께 다시 한번 헌신할 수 있도록 결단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죄를 지었다고 면피하려고 하지 마셔요. 죄를 지었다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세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혹시나 오늘 본문을 보고 아, 내가 죄인이었구나 뭐 이렇게 빠져서 자책감에 들어서 뭐 자존감 낮아지라는 이런 얘기가 아니고, 우리가 만약에 죄를 짓게 된다면 그 죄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변화될 수 있는지를 한번 다윗의 경우를 통해서 생각해 보시라는 이야기죠. 다윗은 죄를 지었어요. 그러나 회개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내미시는 그 손, 그 기회를 잡았어요. 그러나 보통 사람들 같았으면 죄를 짓게 되면 면피를 할 거예요. 죄 가운데서 멀어지려고 내가 마치 내가 저지르지 않은 것처럼 하려고 다른 사람한테 덮어 씌울 거란 말이죠. 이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이 차이는 실로는 어마어마해서 하나님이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보시는 방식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세상의 방식을 따르는 사람들의 차이, 이것이 바로 다윗 왕의 회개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우리가 혹시나 실수한 게 있다면, 우리가 혹시나 하나님 앞에서 주께서 보시기에 악행을 저지른 것들이 있다면 회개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거는 여러분들 죄인이라고 나무라는 것이 아니고요. 이거는 여러분들 자존감 낮아지라고 전도사님 독서라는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이 내미시는 손을 잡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얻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다시 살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길, 그래서 주님과 영원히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 이 큐티가요, 이거 직업병인가 봐요. 자꾸 나는 큐티 한다고 생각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꾸 설, 설교하는 것 같아갖고, 네, 여러분한테 죄송하네요. 내일부터는 열심히 큐티 형식으로 다시 전도사님 삶에 비추어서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예, 어, 삼월의 시작이네요. 우리 삼월에 어, 많은 일들이 있을 겁니다. 음, 꽃도 필 거고요. 하늘도 맑아질 거고요. 날씨도 따뜻해질 겁니다. 그 가운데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모두가 되길 바래요. 세상이 좋아지고 환경이 좋아진다고 하여서 하나님 놓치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눈.
꽃피는 개월 삼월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다윗의 회개를 봤습니다. 다윗 왕은 그 당시에 이 다윗 왕의 권력과 권위로서는 충분히 죄를 저지르고도 면피할 수 있었고 죄를 저지르고도 넘어갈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선지자 나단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 죄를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설 때 이렇듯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줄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하면서 다윗의 회개를 늘 기억하고 염두하며 날마다 회개하며 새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회개한 것에 대해서 두 번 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신앙의 실력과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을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우리 사랑부 가족들, 음, 삼월 되니까 어, 날씨 좀 풀릴 거 예상하다 보니까 어, 예전에 같이 나들이도 가고 또 야외에서도 우리 사랑부 가족들 만났던 것도 기억나고 수련을 했던 것들도 기억이 많이 나네요. 어, 아직은 활동이 좀 자유롭지 않으니까 조금 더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시다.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내일 아침에 작은 자들을 위한 QT, 작은 QT 앞으로 다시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